안녕하세요. 보디보디 시즌2 조하연입니다. 저는 허리가 굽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허리, 어깨 뻐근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. 제가 그럴 때마다 하는 스트레칭이 있는데 같이 해보시겠어요? 자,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세요. 앞에 책상을 꼭 잡으시고요. 몸이 기역자가 되게 쭉 내려갈게요. 이 내려가실 때 무릎이 절대 굽혀주시면 안 돼요. 팔도 쭉 뻗으시고요. 자, 다시 한번 갈게요. 내려가실 때 무릎 뒤쪽이랑 허리 그리고 여기 팔등까지, 팔 쪽까지 다 당기시죠? 잘하고 계신 거예요. 다시 한번 갈까요? 힘드시죠? 이 동작은 뻐근할 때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틈틈이 해주셔야 돼요. 유연성을 기르기 참 좋거든요. 지금까지 모델 조하연이었습니다.